내가 감동 깊게 봤던 영화 중에 퍼스트맨이라는 영화 있는데, 퍼스트맨이라고 한 십 년 전 영화인데 본 적 있니? 거의 흥행에 실패한 영화예요. 근데 <laughs> 그 퍼스트맨이 달에 최초로 간 암스트롱을 말하는 거거든요. 퍼스트맨 처음 간 사람. 암스트롱이 그 영화에서 그 장면이 나와요. 지금 인류가 다시 달에 가려고 하거든요. 요새 나온 뉴스 같은 거 봤니? 스페이스X에서 막 이렇게 달 궤도에다가 인공위성 띄운다고 하고 막 중국도 달에 가려고 인도도 달에 가려고 누가 먼저 달에 가나 경쟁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학생들이 좀 의아하잖아요. 달에 최초로 간 게 천구백육십구 년이거든요. 천구백육십구 년이면 진짜 옛날이잖아요. 그때 어떤 시대지? 그때 무선 전화가 없던 시대예요. 어. 어, 그건 통신 장비지 컴퓨터라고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그때 그때 달에 갔는데 어 그때 달에 갈 때 컴퓨터가 없었어요. 컴퓨터가 있긴 했는데 그 사람 탈 공간도 없는 그 거기에 컴퓨터를 싣고 갈 수가 없는 거지. 그래가지고 아폴로 계획을 뽑을 때 제일 조건이 물리학자였어요. 지금은 이제 막 웬 체육 선생님 막 이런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우주비행선 띄우잖아요. 앉아만 있으면 컴퓨터가 데려다 주는데 그때는 제일 조건이 물리학자였거든요. 근데 그 영화를 보시면 왜 아폴로 십일 호가 달에 갔을까요? 아폴로 일 호가 아니라. 앞에 건 다 터진 거예요. <laughs> 지상에 죽고 말는데 거기 달 탐사할 때 보면은 지구 궤도에서 뭘 훈련하냐면요. 아, 나중에 달에서 여기 우주왕복선 이렇게 있는데 이 우주왕복선이 아니, 우주왕복선이 아니죠. 그대 이렇게 벌레처럼 생긴 애 있어요. 달 착륙선이 있는데 달 궤도를 돌고 있는 우주선이 있고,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게 구라 같아. 아무래도 이렇게 슉 하면 여기 위에 있는 애가 퐁 튀어나와가지고 얘는 타원 궤도에 진입을 하고 얘는 원 궤도에 진입하는데 얘 속도를 딱 맞춰서 둘이 랑데뷰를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이 우주왕복선이 여기 달 착륙선을 딱 잡아가지고 지구로 데리고 오는 거예요. 그래야 달에 탈출을 하는 거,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게 이제 물, 그 물리학자들 계산해봤는데 실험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달까지 가서 실험할 수는 없고 지구 궤도에서 이걸 실험하는데 이 실험을 하다가 진짜 많이 죽어요. 왜 죽는지 알겠죠? 불이 박으면 터지잖아. 그러니까 상대 속도 영으로 가서 딱 그 구멍에다 맞춰야 되는데 천구백육십구 년에 컴퓨터가 없다고요. 컴퓨터 들고 나갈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우주에 나가서 그 눈으로 보면서 그걸 해야 되는데 그 이게 영화인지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영화에 그 장면이 나와요. 암스트롱이 우주에서 저거랑 맞춰야 되는데 지금 궤도가 틀린 거야. 그래서 바로 옆으로 샹 지나갔어요. 다음 바퀴를 돌 때 죽어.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? 이렇게 도킹을 해야 되는데 계산이 틀려가지고 옆으로 슝 지나간 거지. 그 다음에 죽나? 더 멀어지나? 더 멀어지면 실패잖아요. 그래서 암스트롱이 거기서 무중력 공간에서 종이랑 펜을 들고 이거 계산을 해요. 그러니까 둥둥 떠다니는 <laughs> 펜과 종이를 잡아서 아, 지금 궤도가 이쪽으로 틀렸으니까 그때 한 계산이 이거래요. 그러니까 이쪽으로 약간 연료를 분사해서 델타 V를 주면 내 궤도가 이렇게 타원으로 바뀌고 그다음에 여기가 돌아갈 때까지 시간이 얼마니까 여기서 상대속도 영으로 랑데부를 하고, 그러니까 그 반바퀴 돌기 전에 그 계산을 아니죠. 훨씬 더 빨리 끝내야죠. 계산하는 동안에도 움직이고 있으니까. 그래서 그 무중력 공간에서 계산을 해가지고 도킹에 최초로 성공해요. 그 성공한 데이터를 가지고 달로 가죠. 이게 말이 안 돼. <laughs> 그러니까 아니 실제로 성공했다는 건 확실한데 운빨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과학력으로 스페이스X나 말하면서 하려고 그러는데 과학자들의 한결같은 말이 이걸 진짜 천구백육십구 년에 성공했다는 게 말이 되냐. <laughs> 이게 말이 안 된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거든요. 게다가 지, 그때 기술력을 보면은 아, 이 밑에 겁나 큰 로켓가 있었는데 그건 다 버리고 왔고 요만한 로켓가 이렇게 우주로 가는데 요 안에 그 달 탐사선이 실려 있거든요. 인간들은 여기 세 명이 타고 있었죠. 아니다. 얜 여기 없어. 어디 있었지? 아, 그 이 단 로켓으로 있어요. 달 탐사선은. 그래서 지구 궤도로 얘가 나가가지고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얘를 분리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연료를 이렇게 슉슉슉 분사해서 토크를 줘요. 그러면 로켓가 우주 공간에서 이렇게, 이렇게 같이 도는 도중에 토크가 다시 들어가서 얘가 돌아요. 백팔십 도 회전한 거야. 그 다음에 역분사를 좀 하면은 얘가 속도가 느려질 거 아니에요. 둘이 붙어. 그래서 뒤에 오던 이 단 로켓이 여기 붙어가지고 이런 모양이 돼갖고 이 안에 있는 달 탐사선을 꺼내. <laughs> 딱 들어가서 꺼내요. 우주 공간에서 이걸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껍질은 버려. 그리고 이거 들고 여기서 이 일이 벌어진 거 이거 들고 다시 탈출 속도 해가지고 달로 가는 거예요.
달로 가서 얘는 가위바위보에서 진 한 명은 여기 남아있고 두 명이 일로 옮겨 타가지고 이걸 딱 끊어서 속도를 늦춰가지고 타원 궤도로 정확히 여기를 근일점으로 만드는 거죠. 그 다음에 달 표면에 도착할 때 그 속도로 가면 안 되잖아요. 다시 속도를 줄여서 속도 영으로 만들어서 착륙을 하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<laughs> 우리가 물리를 공부해 봐야 영화를 보면 감동이거든요. 저게 아, 그걸 다 영화에서 이렇게 구현해요. 추천 영화니까 중력도 배웠으니 봐보세요. 탈출할 때도 진짜 멋진데 나는 영화 볼 때 그걸 처음 봤는데 달탐사, 달탐사선 이렇게 있잖아. 이렇게 생긴 달탐사선이 있고 여기 사다리 타고 내려서 무슨 인류의 위대한 첫발이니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. 그다음에 다시 타거든요. 어떻게 지구로 돌아왔을까요? 그렇잖아. <laughs> 달에서 탈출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이게 여기가 연료통이고 여기 위에 여기 있는 거예요. 두 명이. 그래서 탈출할 때 보면은 얘는 버리고 얘가 푹 발사가 돼요. 머리가. 그래서 이건 발사대인 거예요. 발사대. 머리가 푹 발사돼가지고 아까 그 달 궤도를 돌고 있던 애랑 랑데뷰를 다시 해서 걔가 이거 조그만 거 들고 지구로 다시 이렇게 오는 거죠. 영화를 봐보세요. 목숨을 건 물리학, 물리학자들 수십 명을 죽어, 죽어가면서 막 이렇게. 그게 난 진짜 감동적이더라. 얘가 주인공인 암스트롱이 걔가 후보 몇 번째였더라? 영화상에서 볼 때 후보 이십 몇 번째인가였거든요. 그냥 책상에서 계산하던 사람이었는데 앞에 사람이 다 죽어서 자기 차례가 온 거예요. 그래서 내일이 자기가 그 우주에 나가서 아까 말한 그 실험을 하는 날인데 아들한테 이제 아빠가 내일 달로 간다. 막 그랬더니 아들이 아들이 막 다섯 살인가 여섯 살인데 아, 아들 아빠를 딱 보더니 아빠 살아 돌아올 수 있는 거 맞지? <laughs> 근데 대답을 못해. 대답을 못하고 다음날 가서 성공을 하죠.